오늘의 이야기,
우주에서 외계에서
호랑이의 힘. 자, 아주 깊은 산골에
그것도 재밌어?
엄청 재밌지?
나 이거 볼래?
예전에 아주 옛날 옛적에 산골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죠.
나 이거 볼래? 네.
그런데 산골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했던 게 뭔지 아세요?
호랑이.
맞아요. 왜냐면 호랑이가 사람들을 잡아가곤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철수의 집에서 일이 났어요.
뭐?
호랑이가 나타나서 밤에 철수를 물고 가려다 사람들이 호랑이를 보고 곡괭이와 삽으로 위협을 했어, 호랑이를. 그래서 호랑이는 철수를 물고 가지 못하고 그냥 놓고 갔거든. 근데 사실 물었을 때, 물고 갔을 때 철수의 몸에는 벌써 호랑이 이빨이 박혀 있었어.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피가 철철 나는 거야. 호랑이한테 물렸거든. 근데 산골에서는 별도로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없었어. 그래서 그냥 소독만 하고 계속 지켜봤는데 철수가 시름시름 아픈 거야, 계속.
아, 그럼
깨어나지 못하는 거지. 하루, 이틀, 삼 일, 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정도로
죽었어? 기절했어? 아,
누워 있었어. 주변 사람들도 모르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 그렇게 일주일 동안 있으니 거의 뼈만 남을 정도로 살이 빠졌어. 그러고 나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철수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야. 그러더니 먹을 걸 찾기 시작해. 그리고 그냥 먹는 걸 또 아니야. 생고기를 막 먹기 시작하는 거야. 닭도 잡아먹고 생으로 돼지도 잡아먹고 심지어 소도 잡아먹기 시작한 거야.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아니, 어떻게 사람이 생으로 고기를 먹을 수 있지? 그리고 나서 철수의 몸은 고기를, 생고기를 먹는 몸으로 완전 바뀌었어. 그리고 온몸에 힘이 넘쳐났지.
어떡해.
그리고 나서 밭일도 도와주고 농사도 짓고 가축들도 돌보고 지치지가 않는 거야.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
왜?
보름달이 뜨는 날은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온몸에 털이 나면서
아, 호일, 호일라. 고릴라 아니지.
그리고 이빨이 날카롭게 송곳니가 나오기 시작하고 산짐승들을 사냥하기 위해서 밤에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호랑이 인간이 된 거야. 그리고 그 보름달이 끝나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오는데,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아무도 처음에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나서 보름달만 뜨면 가축들이, 동네에서 기르는 가축들이 없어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뭐.
사실 누가 먹었는지 아무도 몰라. 그런 줄 알았지. 왜냐면 사람들이 철수를 의심하기 시작했어. 왜냐면 생고기들 막 먹는 걸 알고 있었고, 그리고 힘이 엄청 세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분명히 철수가 먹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아무도 몰라. 그거는 의심만 했었지. 그래서 마을 사람들끼리 의논을 한 거야. 다음 달 보름달이 뜨면 몰래 숨어 있다가 범인을 잡기로 했지. 그리고 보름달이 다음 달 보름달이 떴어. 보름달이 뜨고 나서 드디어 검은 물체가 어슬렁어슬렁 나오기 시작했어. 멀리서는 아무도 누군지를 몰랐지만 네 발로 걷는 걸 보니 분명히 산짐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심조심 기다렸지. 그런데 그 산짐승은 다름 아닌 호랑이였어. 그리고 호랑이가 산짐승을 잡아먹으려 하는 순간 철수가 호랑이로 변해서, 그 호랑이로 변한 건 아니지.
온몸에 털이 나고 호랑이처럼 외모를 변해가면서 그 호랑이를 막아선 거야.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호랑이는 알겠는데 온몸에 털이 잔뜩 난 저 짐승은 누군지를 몰랐어. 근데 어찌됐든 그 짐승이, 털이 난 짐승이 호랑이를 막아선 거지. 그러고 나서 호랑이를 물리치고 나서 마을 사람들은 그 짐승을 가만히 쳐다봤어. 근데 바로 철수가 아니었어?
어쩔
어, 철수야. 철수가 사실 보름달이 뜨면 짐승들을 호랑이가 채가지 못하도록 막았던 거야.
근데 왜 짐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랑이들이 엄청 많이 내려왔거든. 한 마리가 아니었어. 그러다 보니까 다 막을 수가 없었던 거야. 근데 그 사실을 알고 마을 사람들은 철수를 의심해서 너무나 미안했고 그 다음날 철수한테 가서 사과를 했어. 철수야, 우리가 너를 의심해서 미안하다. 근데 철수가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했어. 당연히 제가 우리 마을 가축들을 보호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저는 당연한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어. 그리고 나서부터 마을 사람들은 철수를 아끼고 돌봐주기 시작했어. 심지어 고기도 잡으면 갖다 주고 그랬거든. 근데 그 다음 달이 문제였어.
왜?
다음 달 보름달이 뜬 날 그동안 호랑이들이 많이 당했잖아. 철수한테. 백 마리가 내려온 거야, 호랑이가. 복수하려고. 그런데 철수는 사실 힘이 너무 세고 크고 했지만 백 마리를 다 상대할 수는 없었어. 그렇지만 철수는 머리를 쓸 줄 알았거든.
그치, 사람이니까.
그래서 백 마리의 호랑이들을 구석 쪽으로 몰았어. 유인을 했지. 그리고 나서 외다리를 건넜고 외다리에서 한 명씩 한 명씩 상대하기 시작한 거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왜냐면 백 마리가 한 번에 더 달려들 수가 없잖아. 외나무 다리에서는. 그리고 열 마리, 이십 마리, 삼십 마리 하-, 처리하고 나서는 너무 힘이 들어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어. 그런데 그때 마을 사람들이 꽹과리를 치면서 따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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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서 온갖 무기들을 가지고 호랑이들을 같이 싸워서 물리치기 시작했어.
그 모습을 보고 철수는 더욱 힘이 나서 마지막 남은 칠십 마리를 마을 사람들과 합작해서 물리치기 시작했지. 그리고 해가 뜨기 시작했어. 해가 뜨니 어떻게 되겠어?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왔지. 그러면 호랑이만큼 힘을 못 내거든. 호랑이는 다섯 마리가 남았는데
아,
더 이상은 호랑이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없었어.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그 다섯 마리를 우리에 가두는 데 성공했어. 그리고 나서 우리, 가, 어, 어, 철창 같은, 어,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어, 뭐라고? 우리가 뭐?
가둬놓는 그 철장, 거기다 가둬놨어. 그리고 다섯 마리는 그렇게 가두고 나머지 구십오 마리는 모두 무찔러서 그 이후부터는 더 이상 호랑이가 나타나지 않았어.
나 다 보인 거였는데 다 물리쳐가지고.
근데 다섯 마리는 어떻게 됐냐고? 근데 다섯 마리를 가두다 보니까 산에 노루며 멧돼지들이 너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야. 왜냐면 호랑이들이 그걸 잡아먹어야 되는데 호랑이가 없으니까 노루하고 멧돼지들이 많아지면서 농작물들을 막 파헤쳐 먹기 시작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섯 마리들을 놔주고 철수한테 호랑이 언어로 얘기를 하라고 했어. 더 이상 여기에 나타나지 말고 산속 깊은 곳으로 그래서 평생 사는 조건으로 풀어준다고. 호랑이 다섯 마리는 알았다고 얘기를 하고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고 그 이후부터는 더 이상 절대 마을로 내려오지 않았고 멧돼지와 산짐승들도 그 이후부터는 개체수가 마리수가 줄어서 농작물들을 더 이상 먹지 않았어. 그리고 나서부터 온 동네 마을 사람들은 철수와 함께 행복하게 지냈대.
이야.
이야기 끝.
아, 그래.